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월 10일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오늘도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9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부터 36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clears throat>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옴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세상의 과학이나 의학이나 아니면 세상의 논리나 이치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과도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행하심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러한 경험을 통해 또 주님을 더 깊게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분명히 성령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경험이나 그리고 우리의 그 어떠함으로 설명되지 않는 기적과도 같은 일들을 지금도 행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적, 그러한 이적을 경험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신비로운 것만 쫓아다니다 보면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소홀히 하고 놓쳐버리는 그러한 경우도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되고요. 아니면 그런 것들을 부인하다 보면 하나님의 우리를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역사하심을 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요, 표적을 구하는 그 세대를 향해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표적을 구하는 세대를 향해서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시나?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이 시작됨과 동시에 우리는 어렵지 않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이적, 이 표적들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어제 묵상하신 말씀에는 말하지 못하게 하는 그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고요. 누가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온 사건, 그리고 그 아들로부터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예수님, 회당장의 딸이 죽었을 때 그 딸을 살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그 회당장의 딸을 만나러 가실 때 혈루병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 그의 그 병이 나았던 것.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그 귀신 들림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그 세대를 향해 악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표적을 행하시는 그러한 사역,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표적과 기적은 다른 목적을 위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되심을 증명하는 사건들이었고요. 그리고 그러한 표적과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로 하여금 보게 하는 그러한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표적을 구했던 사람들은 자신들 눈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심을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음을 선포하시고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그 기적을 행하심을 보면서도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도 그것을 인정하지도 않았지요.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무언가를 보여달라고 예수님께 불평하고 그들이 원하는 표적을 구하고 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3일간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다가 살아나서 물고기가 토해냄, 다시 물고기 배에서 나온 그 요나의 표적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그리고 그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의 그 사건, 그것만이 이제는 그들의 그러한 강팍한 마음을, 그들의 그러한 완악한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의 예를 드시죠. 31절에 나오는 남방 여왕, 스바의 여왕이지요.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듣고 무려 2000km나 되는 곳에서부터 그 지혜를 듣기 위해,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 찾아왔던 스바의 여왕. 예수님께서는 그 여왕의 그 열심, 열정, 간절함, 그리고 지혜를 구하는 그 마음을 말씀하시면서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우신 분이 지금 그들 앞에 계심에도 지혜를 구하지 않는 그들의 닫혀있는 마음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니느웨 사람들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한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요나보다 더 큰 분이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심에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들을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분명 여러 가지 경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놀라운 경험이 자고 있는 우리의 심령을 깨우고 멈춰 있는 우리를 다시 한번 달려나가게 하고 딱딱하게 굳어져 있던 우리의 마음을 녹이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킬 때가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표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면 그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아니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저 표적만을 구하는 악한 세대라고 주님께 책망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뒷부분에서 <clears throat> 눈과 등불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그 이유가 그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의 불신앙과 어떻게 보면 닫혀진 마음, 그들의 영적인 시야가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눈이 지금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그들 속의 빛이 어두워져서 그들이 앞을 볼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리의 복음을 밝히 보고 그 복음을 소유해야 한다. 그 복음이, 그 진리가 숨겨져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있는 그 탐욕, 너희 안에 있는 그 욕심, 너희 안에 있는 그 불신앙, 너희 안에 있는 그 죄로 말미암아 어둠 가운데 있는 너희들이 이제는 진리 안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눈을 떠라. 이제는 바라봐야 한다. 그리하여 빛 가운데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욕망과 죄로 가득한 마음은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그 귀를 닫아버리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시선에 눈을 감아버리기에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그 복음을, 그 진리를 마음에 품고 영적인 눈을 뜨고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coughs> 우리 안에 있지 않으면 볼 수 없습니다. 들을 수 없습니다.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그 지혜가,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빛 가운데로 나아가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깊게 뿌리 내리고 온전히 세워짐으로 더 이상 어둠 가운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인 시선, 판단, 지혜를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